안녕하세요. 이제 벌써 사십 대의 아줌마가 된 주부입니다. 아이도 둘을 키우고 있고요. 이제는 아이들도 좀 크고 좀 여유가 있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 학교 보내고 청소기 돌리기 전에 잠깐 커피 한 잔을 하는데 갑자기 옛날 일이 떠올라 혼자 풋하고 웃고 말았네요. 여기 사연을 종종 들으면서 다른 분들 살아간 이야기를 접하고 있습니다. 저도 보답하고자 제 사연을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때 꽤 잘나가는 직장 여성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결혼하면 하는 거고 아니면 말지 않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비혼주의자는 아니고요. 굳이 결혼에 목숨 걸면서 꼭 해야지 하는 걸 안 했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다 보니 연애도 다양하게 했어요. 저 좋다는 남자들은 일단 다 만나봤고요. 그렇다고 모든 남자 다 깊게 사귀진 않았어요. 연애는 신중하게 결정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회사 부하 직원이 집요하게 저에게 구애를 하는 거였어요. 대리님, 한 번만 만나주세요. 제발 기회라도 주세요. 왜 나만 안 되는데요? 아니, 글쎄 절대 안 된다니까? 나 연하는 질색이야. 그리고 사내연애는 더더욱 안 돼. 너 내 앞길 막을 일 있니? 다른 데서 알아봐. 아직 얼굴에 젖살도 붙어있는 애가 어디서 누님한테 들이대. 심지어 저보다 네 살이나 연하였어요. 저는 연하는 절대 안 사귄다는 주의였어요. 제 이상형이 내가 존경할 만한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대부분 나이 지긋한 분이거나 유부남이 대부분이었죠. 어떻게 괜찮은 남자들은 다 유부남이었어요. 그러다 보니 만나는 남자들이 다 시시해 보였죠. 하물며 연하는 더더욱 싫었어요. 그 부하 직원은 정말 집요하게 저에게 구애를 해왔습니다. 그때마다 전 콧방귀를 끼며 거들떠 보지도 않았죠. 그런데 제가 사고를 치고 말았어요. 오래간만에 괜찮은 남자와 연애를 했는데 글쎄 알고 보니 유부남이었어요. 정말 배신감이 컸어요. 그날도 후배는 저에게 보자마자 또 들이댔어요. 그래, 누나가 오늘 기분도 안 좋은데 술이나 한잔 사라. 그날 술을 먹으면 안 되는 거였어요. 후배와 술을 먹으며 제 연애사를 주저리주저리 이야기를 했나 봐요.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술을 막 먹었더니 엄청나게 취한 거죠. 다음날 일어나서 생각해보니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닐 수가 없는 거예요. 후배가 동네방네 소문이라도 내면 어떡하지 하고 걱정을 하면서 회사로 달려갔어요. 대리님, 숙취 음료예요. 어제 많이 드셨죠? 집 앞까지 택시 태워드렸는데 집에는 잘 들어가셨죠? 다행히 후배는 입이 무거웠습니다. 그날 저녁 일로 저를 곤란하게 하지도 않았고요. 나이 어린 친구치고는 괜찮은 애다라고 생각했어요. 후배는 그 뒤로도 볼 때마다 저에게 데이트 신청을 해왔어요.
그래, 내가 졌다. 내가 실수한 것도 있고 하니 이번에 내가 술 사마. 이번에 너무 많이 안 마실 거야. 자꾸 술 권하지 마. 그렇게 후배와 데이트를 하게 되었어요. 후배는 꽤 자상했어요. 하나에서 열까지 저를 잘 챙겨주었죠. 항상 연애하면서 제가 주로 챙겼었는데 이렇게 챙겨주는 남자를 만나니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대리님, 저 하나 부탁할게요. 우리 집에서 식사 한 번만 해주세요. 엄마가 자꾸 여자 만나는 것 같은데 집에 안 데려온다고 성화세요. 딱 한 번만 우리 집에서 식사 한 번 해주세요. 그래도 마음속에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집안 식구들도 궁금하긴 했어요. 만약에 모르니 알고 있어도 나쁠 건 없다 생각했죠. 그렇게 약속을 잡고 후배의 집에 저녁 식사를 하러 갔어요. 그래요. 우리의 여자친구라고? 세상에, 대학 때 데려오고 처음이네요. 여자도 안 만나고 해서 걱정했는데 다행이에요. 부담 가지지 말고 앉으세요. 후배 어머니는 차분한 말투에 서글서글한 인상이셨어요. 티비에 나오는 사악한 시어머니 스타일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식사를 하려는데 다들 우물쭈물 하는 거였어요. 저는 손님이라 먹으라고 해야 먹을 텐데 누구 하나 식사를 하지 않고 계속 시계만 쳐다보는 거였어요. 마침 그때 문이 열리면서 한 분이 들어왔어요. 동생 여자친구가 왔다고? 그래, 식사하려 했나? 어서 먹어요. 왜들 이래 손님 모셔놓고 아직까지 나 기다린 거야? 여장부 같은 스타일의 후배 누님이 들어오셨어요. 누님이 허락하자 그제야 먹기 시작했습니다. 어서 드세요. 아이고, 찌개랑 좀 식었네. 다시 데워올까? 아니에요, 어머니. 괜찮습니다. 어서 드세요. 저는 희한한 집이다 생각했어요. 보통 아버지가 무서운 분들은 많이 봤는데 다들 누나 눈치만 보더군요. 너희 집 좀 이상하다. 저는 식사를 마치고 나와서 후배와 맥주 한잔을 하면서 물어봤어요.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고 누나가 우리 생계를 책임져 봤어. 동대문에서 옷가게를 해. 그러다 보니 성격도 갈갈하고 나랑은 나이 차이도 좀 나서 나를 업어 키우다시피 해서 어려울 수밖에 없어. 듣고 보니 그도 그럴 것 같더군요. 어린 나이에 가장이 되어 집을 먹여 살렸으니 가장 노릇을 하는 거죠. 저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어차피 이 후배랑 결혼할 마음이 없었거든요. 그래도 항상 지극정성으로 저에게 대하는 후배가 싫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 자주 만나게 되더군요. 자주 만나게 되니 남녀 사이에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었죠. 아, 어떡하니. 나 임신했다? 네? 정말요? 어떡해요. 미안해요.
야, 그날 술 먹고 네가... 에휴, 내가 너한테 뭐라고 하니? 내가 잘못한 거지. 머리가 아팠어요. 생전 이런 실수를 한 적이 없는데 얘랑만 있으면 내가 마음이 풀어져 버려서 큰 실수를 해버렸어요. 대리님, 우리 결혼해요. 우리 아기 낳고 같이 살아요. 예, 결혼이 누구의 이름이니? 갑자기 결혼 이야기를 하고 있어. 잠깐만, 나 지금 머리가 너무 아프다. 한동안은 정말 아무 생각이 안 났습니다. 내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 나 자신에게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전화 한 통을 받았어요. 후배의 어머니셨어요. 직접 회사까지 찾아오셔서 어쩔 수 없이 만나야 했습니다. 그래요. 내가 아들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축하해요. 남들은 아기 가지는데도 엄청나게 힘들게 가지는데 이렇게 아기가 생겼으니 얼마나 축복이에요. 설마 아이 지우려던 건 아니죠? 우리 아들 순하고 괜찮아요. 누나 등살에 좀 기죽어서 지냈지만 그래도 어디 가서 미움받을 사람은 아니잖아요. 우리가 많이는 못해줘도 아파트 전세 정도는 해줄 수 있어요. 어떻게 우리 아들하고 결혼을 해주면 안 되겠어요? 후배 어머니의 간곡한 부탁에 차마 그 자리에서 거절은 못하고 잠시 시간을 달라고 하고 헤어졌어요. 우리 엄마 만났다고요? 내가 말렸는데 끝까지 고집을 부리셔서. 너 분명히 하자. 나 사랑하니? 내가 그렇게 좋아? 그래, 너 나 따라다닌 지 벌써 일 년 넘었으니 그거는 넘어가고. 나 먹여 살릴 자신 있어? 나 아기 낳고 직장 못 다닐 수도 있어. 네가 가족을 부양할 자신 있어? 어떻게든 해야죠. 자신 있어요. 무슨 일이든 해서 먹여 살려야죠. 나 아르바이트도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회사에서 나름 인정도 받고 있으니 이 회사에서 어느 정도 다닐 수도 있을 거고요. 대리님한테 벌라고 안 할게요. 이건 내가 확실하게 할게. 바람은 절대 안 돼. 알았지? 피는 순간 우린 끝이야. 네, 평생 모시고 살게요. 우리는 그렇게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저도 나이가 점점 들고 어디 가서 저렇게 나 좋다고 하는 사람 만나기 쉽지도 않고 거기다가 전세집까지 마련해준다는데 아이를 지우느니 차라리 결혼을 하는 게 훨씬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때부터 저의 불행이 시작이었습니다. 매사에 조용조용 하시던 시어머니 대신에 시누이가 결혼에 적극적으로 관여를 하더라고요. 왜 내 집이니 내가 가꾸고 가구도 내 취향에 맞춰서 하고 싶잖아요. 실내 장식 내가 아는 후배한테 맡겼어. 그리고 실내 장식하면서 가구도 함께 맞췄으니까 그렇게 알라고. 내가 다 내라고 안 할 테니까 실내 장식 비용 일부만 지급해.
시누이는 아예 결정을 해서 통보를 했어요. 저는 남편을 사정없이 째려봤지만 시어머니도 남편도 찍소리도 못했어요. 하물며 드레스를 고르는데도 나타나셨어요. 자, 이거 이거 중에 골라봐. 요즘 추세야. 나 동대문이지만 패션의 메카야. 요즘 드레스 추세 다 알고 있다고. 몸매를 보니 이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정말 기가 막혔습니다. 매사에 이런 식이었어요. 결정해서 통보. 그런데 아무도 말을 안 하는 거예요. 그렇다고 내가 나서서 싫다고 하면 처음부터 찍힐까봐 정말 싫다는 말이 목 아래까지 나오다 말았어요. 저의 스트레스를 남편이 다 감내해야 했지요. 더 대형 사건은 그 뒤로 벌어졌어요. 어느 날 가게로 남편과 저를 부르시더군요. 이거는 내가 동생한테 주는 거야. 사양하지 말고 받아요. 내가 업어 키운 애인데 벌써 장가를 가다니 내 마음이 찡해. 그러면서 신혼여행 자금이라며 삼백만 원을 주셨어요. 저야 나쁘지 않았어요. 전셋집도 마련해주고 실내 장식도 거의 해주고 신혼여행 자금까지 주니 제 비자금만 더 생기는 거죠. 살면서 혹시